안녕하세요. 고결TV 고은 친구 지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고결TV
지원이 동생.
지원이 언니 동생입니다.
고은아, 우리 이거 타워 오브 헬이지 한번 해볼 건데 이거 완전 쉽대.
나 이거 하고 있는데. 아!
여러분 일단 점프. 아!
난 아직 안 떨어졌어요.
나 효림이 돼 있어.
이런 얄미운. 죄송합니다. 욕 나왔습니다.
<laughs> 욕 나오면 안 돼. 야, 이거 애기들도 보는 유튜브인데 욕을 하면 어떡합니까?
아, 뭐래. <laughs>
<laughs> 근데 나도 욕하긴 해.
자, 이건 파랑 다리 같습니다. 파랑 다리, 예, 맞아.
파란 다리야. 파란 다리야, 원래.
파랑 다리만 빛이 반짝반짝 거립니다.
띵띵띵띵띵띵띵.
자, 지금 저는 현재 맨 1등으로 오고 있는데 지금 뒤에 고은이 언니가 쫓아오고 있습니다.
나
자, 이상으로 <laughs> 제가 1등인 것을 알려줬습니다.
살려주세요!
오, 다행이다. 아, 떨어질 뻔.
떨어질 뻔함.
나 떨어질 뻔했어.
또링.
지원이 이제 파란색 고르는 거 했어.
안 돼!
아,
안 돼. 언니, 제발 안 잡았으면 좋겠다. 안 따라잡았으면 좋겠어.
응, 싫어. 안 기다려. 메롱.
나 지금 언니 위에야.
나는 효림이보다 조금 뒤 있어.
다행이다. 핫! 나는 점프맵 고수입니다.
나야, 너 로블록스 시작한 지 몇 년 됐는데?
2년.
나도 2년.
어!
나도 인형.
아! 떨어졌어, 언니.
나 떨어질 뻔했어.
좀 기다려줘.
싫어.
아, 왜?
너도 안 기다려줬잖아.
공룡해도 줄게.
안 돼.
그래? 그러다가 후회하게 된다.
뭐야, 왜?
어? 아!
아, 떨어질 뻔했어.
아, 죽었어요.
난 지금 레이저 움직이는 거.
아, 나 그거 끝났어. 아, 나 근데 지금 이거 조그만
아, 죽었어. 우리 타워 드레드 하면 안 될까?
안 돼.
아, 제발.
쟤는 저게 쉬운가 봐.
아, 배터리 하는 시형.
나는
배터리 시형 있어?
나 26%.
나 15%.
40%.
배터리 시형 있어?
나는 몰라. 아!
예!
괜찮아.
난 작은 블럭.
언니가 1등이야.
진짜 지원이가 1등이야? 지원이 꼴등이었는데?
나 1등인데?
맞아.
나 꼼수 틀려다가 죽었어. 됐다.
오예! 나 진한 초록!
뭐?
나도 좀 있으면 찌는 초록.
나 찐초.
나 아까 찐초 지났는데.
나도.
근데 너희들이 꼴등이 돼버렸지.
아, 떨어졌다!
너 떨어졌니?
아,
고은이 안 보이는데 어디서도?
나 지금 가고 있잖아. 나 체력.
안 돼. 나 떨어질 것 같아.
얘들아, 내가 아주 아주 팁을 하나 알려줄까?
아!
뭐?
아, 또 떨어졌어.
막 체크포인트 위에 맨 진짜 위에 체크포인트가 있거든? 그거 찍고 위로 올라갔는데 떨어졌다. 근데 내가 방법 하나 알려줄까?
뭐?
레이저 닿아서 열심히 죽으면 돼.
아, 그렇지. 레이저에 계속 서 있으면 되잖아.
난 정정당당하게 꼴등으로 가겠습니다.
그러면 너 어디야?
난 여기 초록색 지나고 그거 파란색 고르고.
나 진한 초록 색깔. 나 1등!
전 정정당당하게
여기 블럭들이 이상해.
아, 안 돼! 전 정정당당하게 3등, 꼴등으로 가고 있습니다.
<laughs> 정정당당하게라니.
아, 빨리빨리 가자!
아!
다행이다. 빨리빨리 가.
가자. 괜찮아.
언니, 우리 같이 가자. 언니를 이기자고.
그래, 지원이를 이기자.
<laughs> 나 못 이길걸?
기다려봐. 나도 같이 가자고.
지원이를.
언니를 이기자!
그래, 지원이를 이기러 가자.
우리는 한 편!
지원이는 한 편, 지원이는 혼자 한 편이다. 지원팀이랑, 효림 고은팀. 고은이.
떨어질 뻔했어, 언니.
친구가 초록색으로 가네.
가자.
에? 초록색으로 왜 가? 아우씨. 나 점프가 안 돼.
나도 점프가 잘 안 됐어. 가자. 우린 한 편이야. 아! 기다려줘.
안 돼.
아, 왜 한 편이라 그랬잖아.
한 조야. 한 조만 1조, 2조, 3조씩 있다.
그럼 예!
오씨.
언니, 어디로 떨어졌어요?
나 레이저 타면
나 진한 초록.
아,
흰초?
우리보다
흰초에서 떨어지면 어떡하냐.
아, 나 노랑피다.
위에다.
내가 1등이지.
언니가 1등인데?
너 뒤에 있지, 효림아.
아!
지원이, 이 효림이 떨어졌구나.
기다려주면 안 돼?
안 됩니다.
아우. 떨어질 뻔했어.
효림 여기 밑에 보인다.
내가 빨리 올라가가지고, 언니
얘들아, 미안한데 너희들은 내 땅바닥이야.
곧 후회하게 될 거야.
후회하게 된다니.
내가 아까 마법의 주문을 걸었는데 그거 다 일어나, 현실로.
야, 하나님한테 기도했니? 야, 넌 찬양단도 아니면서. 찬양단은 해야 돼. 그래.
야, 너 혹시 예수님이야?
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다. 아, 나는 하나님의 딸 고은이다.
나 고은님이다.
하나님은 딸아. 딸 없는데.
<laughs> 내가 지우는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 아니야?
어, 맞지?
그치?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딸이야.
아, 나 렉 걸려.
안 돼!
아!
예.
나 꼴찌 됐어.
우리 타워 드레드 할까?
너 튕겼어, 혹시?
아니?
언니, 내가 언니 복수할 거야.
나?
응, 언니 복수할 거야. 언니가 아까 한편으로 가자 그랬는데.
나 괜찮아.
언니 뭐 할 거야?
나는 하나님의 딸 고은님이다.
헐, 야, 하나님은 아들밖에 없다고.
안 돼!
하나님의 딸 고은님이다.
야, 너 계속 헛소리 할래? 하나님은 아들밖에 없다고.
<laughs> 아니야, 하나님의 딸 고은님이다. 오씨.
따라잡으려고 레이저는 그냥 타고 가겠다.
하나님의 딸 고은님이다.
하나님을 딸 없어.
하나님은 딸 없다고.
하나님을 딸 없어.
이스.
없어.
나는 박성희의 딸이다.
아!
떨어질 뻔했다.
됐어.
아, 죽었다! 언니 떨어졌어?
나 지원이 떨어지는 거 봤어.
아니, 찐초록으로 떨어졌어.
나 지원이 떨어지는 거 봤어 방금. 아!
떨어졌지?
어.
나
야, 소리 좀
아, 죽었다.
찐초록으로 떨어졌는데?
줄여. 김우림.
야, 그냥 소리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.
소리 줄였어.
안 돼!
야, 그 소리를 앞.
아, 안 돼! 고디어 있다! 내가 1등 하고 싶었는데.
코로나를 위해 나는 마스크를 쓰는 하나님의 딸 고은님이다.
난 마스크.
야, 근데 마스크 로벅으로 사는 거다. 이 어쩌고 저쩌고 구걸하지 마세요.
그치?
맞아.
앞.
아, 안 돼!
야, 이거 좀, 야, 이거 딱 10분 되면 딱 끝내자.
10분 타이머. 띵.
10, 야, 잠깐, 야, 이제 8분이다, 8분.
맞아. 안 돼!
지원이랑 저번에 찍었고, 내가 그거 영상으로 치웠어. 벌써?
야, 나 이상한 사람 전화가 계속.
그래?
야, 보이스피싱 아니야?
벌써 간다니! 3시 반에 가, 우리. 우리 이제 다른 거 하자.
얘들아, 보이스피싱 아닐까?
그런가?
나는 다른 거 했는데. 나 에픽 할래. 에픽 미니게임.
엄마 아빠한테 전화 이상한 거 같다고 다 이래야지.
에픽 하자, 어?
엄마한테. 아, 아빠
에픽 하자, 어?
싫어.
헝가리 갔지. 아빠 헝가리 갔지.
그래, 나 에픽 해야.
헝가리? 야, 위험하지 않아?
아니, 출장 갔어. 독수리 깜짝 내가 좋아하는 거다. 난 진짜로 들어왔는데.
앞. 효림이는 이상한 곳으로 왔다.
비 겁나 많이 달고 위에.
언니는 독수리 관찰. 에픽 미니 게임즈.
너 에픽이야? 아씨.
땅바닥?
아니?
어디? 신초로?
앞.
어.
아!
아, 나 이상한 곳. 이제 끝나겠습니다. 안녕.